할렐루야, 작은 예수교회 이용정 목사입니다. 지난 한 주간들 잘들 지내셨습니까? 제가 기도함으로 영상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무더운 날씨 가운데 보호해 주시고 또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서도 주님께로 마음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에 주님 함께해 주셔서 주님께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정말 듣는 자들의 깊은 심령에 말씀하기를 원하시는 것들을 저희들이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도 성령께서 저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은 창세기 삼십사 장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더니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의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그 마음이 깊이 야곱의 딸 디나에게 연연하며 그 소녀를 사랑하여 그의 마음을 말로 위로하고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청하여 이르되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 하였더라. 야곱이 그 딸 디나가 디나를 그가 더럽혔다 함을 들었으나 자기의 아들들이 들에서 목축함으로 그들이 돌아오기까지 잠잠하였고 세겜의 아버지 하몰은 야곱에게 말하러 왔으며 야곱의 아들들은 들에서 이를 듣고 돌아와서 그들 모두가 근심하고 심히 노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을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하지 못한 일을 행하였음이더라. 하몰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연하여 하니 원하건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데려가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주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으라 하고 세겜도 디나의 아버지와 그의 남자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말하는 것은 내가 다 주리니 이 소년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혼수와 예물을 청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주리라. 야곱의 아들들이 세겜과 그의 아버지 하몰에게 속여 대답하였으니 이는 세겜이 그 누이 디나를 더럽혔음이라. 야곱의 아들들이 그들에게 말하되 우리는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에게 우리의 누이를 줄 수 없노니 이는 우리 수치가 됨이니라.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와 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너희 딸을 우리가 데려오며 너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이 되려니와 너희가 만일 우리 말을 듣지 아니하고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곧 우리 딸을 데리고 가리라.
그들의 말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의 일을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문, 성읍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은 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며 한 민족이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삼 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무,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들, 것들, 것과 들에 있는 모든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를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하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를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하며 옳으니이까. 예, 제가 이 설교를 하기 전에 예, 우리 이 영상 예배를 들으신 분들한테 양해를 구합니다. 저는 본디 말 재주가 없습니다. 그리고 말 속도도 말이 느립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제가 말을 잘 못해서 저희 부모님은 저에게 두두발이라고 하는 별명을 지었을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치과에서도 또 제가 하는 여러 사람들을 만날 때에도 제가 항상 말이 좀 느려서 듣는, 들으시는 분들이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이 영상 예배를 들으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 제 말이 느리면 영상, 유튜브 영상에 보면 재생 속도 빠르게 하기가 있습니다. 그걸 들으시면은 좀 더 편하게 들으실 수 있는 줄 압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설교를 시작한 지도 세월이 많이 지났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벌써 작년 구월부터 시작하였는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제가 어떤 또 교회를 해야 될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될지에 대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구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기억나실 때마다 작은 예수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야곱이 세겜 땅에 약 십여 년 정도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레아가 야곱에게 낳은 딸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라고 성경은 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레아, 디나의 나이는 대략 십오 세 내에서 십육 세 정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세겜이, 야곱이 세겜에 머문 그 시간은 대략 한 십 년 정도 지났을 때가 되겠습니다. 레아의 딸이 디나가 그 땅의 딸들을 보러 나갔다 그랬는데, 여기서 보러 나갔다고 하는 것은 그냥 한번 지나가면서 보러 그런, 그, 그런 것이 아니고, 이 히브리어 원어에 보러 나갔다 하는 뜻은 안을 들여다본다, 매우 세심히 관찰하다, 배우다, 즐기다, 이러한 그 여러 가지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나가 세겜 땅을 간 것은 그냥 관광하러 간 것이 아니고 이방 풍습을 구경하고 그 땅의 여인들에 대한 깊은 관심과 그들과 교제를 나누면서 또 그 땅 풍속을 배우고 또 즐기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었다고 히브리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디나가 그 땅에 나갔는데 여기서 우리가 상상치 못한 그 가정의 엄청난 비극입니다. 이 절에 보면 히위 족속 그 추장 세겜이 그를 보고 끌어들여 강간하여 욕되게 하고, 거기서 이제 그 그를 보고 끌어들였다 하는 것은 뭐 유혹했다고 하는 그렇게 그런 뉘앙스로 보이지만은 히브리 원어는 그의 손을 잡고 예, 디나의 의사와 상관없이 강제로 끌고 간, 그래서 반항할 힘이 없는 디나를 강제로 끌고 가서 성폭행을 한 그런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러한 사건을 대할 때에 우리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함께 하시겠다고 그랬는데 왜 집안에, 야곱 집안에 이러한 비참한 일이 일어났을까? 이것에 대해서 성경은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사실이, 그러나 하여튼 우리가 이제 어떤 악한 일들이 일어났을 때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벌을 주시나? 또는 우리가 무엇을 잘못해서 그러나? 라고 자기를 자책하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확한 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이 성경은 분명한 것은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 거야, 어떻게 해석해야 될 것이냐 하는 것은 여전히 우리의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 그 하몰의 아버지와 예, 아버지 하몰이 이제 디나 야곱에게 와서 디나를 자기의 며느리로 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들었던 야곱이 야곱의 반응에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보통 자기 딸이 그렇게 강간을 당했다 그랬을 때는 아버지, 보통 정상적인 아버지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이제 뭐 드라마나 이런 데 보면 알지만은 보통 뭐 이제 막 엄청난 그런 분노와 그 다음에 그 복수하고자 하는 마음이나 또는 그 디나에 대한 어떤 그 참 안타까운 마음들 어디 있는지 찾으러 간다든지 이래야 되는데 야곱은 그냥 잠잠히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신학자들은 야곱이 너무 소심, 소심하고 자기 몸만 사린다, 또는 레아의 딸에서 났기 때문에 관심이 별로 없다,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있지만 우리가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야곱의 속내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야곱은 여전히 그 지역에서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여전히 두려움이 많이 있었어요. 혹시나 잘못해서 그들이 와서 자기의 모든 재물을 뺏어가면 어떡할까. 아브라함도 그가 족장이었지만 자기의 모든 것을 뺏어갈까 죽을, 죽일까 두려워해서 자기 아내를 사라를 자기 누이라고 속이잖아요. 이삭도 동일합니다. 이삭도 자기가 자기 죽을 자기가 여전히 이방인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또 리브가를 자기의 누이라고 또 속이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이미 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마음에 있어서도 그가 족장이었기 때문에 그가 그 세겜 땅에 머물고 있었지만은 여전히 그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예요. 죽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동등한 어떤 세력과 권리를 갖고 있었다면은 이 세겜의 행한 행동에 대해서 분노하고 또는 복수한다든지 전쟁을 선포한다든지 이랬, 이랬, 이러는 것이 마땅한 얘기겠지만은 그럴 형편이 못되고 약 그런 이방인과 같은 그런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야곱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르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야곱에 있어서 예, 우리가 이제 그의 인생을 생각할 때 이제 또 다른 인생의 장이 열리게 됩니다. 그전에는 그가 아들로서 아버지와 어머니와의 관계, 자기 형과의 관계를 생각하면서 살아왔었는데, 이제 어느덧 자기는 자기도 이제 족장이 됐고 자기 자녀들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생각을 해야 되는 그런 것들인데, 이런 상황은 그도 그의 인생에 있어서 처음 당해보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젊은 날부터 예수님을 만약 믿었다면 예수, 젊은 날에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여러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이 정도 경험하면 내가 이제는 잘 살 수 있으리라 할지 모르지만, 어느덧 우리도 주위를 둘러보니 자녀들이 있고, 나도 이제 세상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을 갖췄고, 또 나도 나이가 들었고, 여전히 청년 때의 그 모습이 연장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인생에 있어서는 전혀 처음 경험해보는 어려움들을 우리는 겪게 되는 것들을 경험합니다. 야곱은 그의 마음 가운데 이 두려움에 대한 생각들은 있는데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 그 경험을 그가 경험해보지 못한 처음 일이 생긴 거예요. 우리가 이럴 때에 어떻게 하면 좋, 좋았을까요? 뭐 굉장히 영적이신 분들은 아, 이때 당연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해야 되지 않았을까? 네, 그렇게 하는 것이 정답이죠. 그러나 이 야곱의 때만 해도 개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간다고 하는 것, 그런 것들이 그렇게 알려지지 않고 또 익숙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무 갑작스러운 일을 당해, 당하면, 저 이용종 목사도 아직은 너무 당황스러운 일, 갑작스러운 일이 당하, 닥치면 당황하여 어찌할지 모르다가 한참 시간이 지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해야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는 걸 봅니다. 저는 하루에도 그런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제 직업이 치과 의사인지라, 예, 어떨 때는 그냥 제가 경험대로, 제가 익숙한 대로 치료하다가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즉시 기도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나중에서야 아, 하나님을 의뢰해야지 하고 그때서야 기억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저기 미련하고 어리석은 저 이영종 목사와 같이 되지 마시고, 아무리 어렵고 기가 막힌 일을 당하셨을 때 욥과 같이 즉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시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어쨌거나 이제 야곱이 두려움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그가 이제 아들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예, 아들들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돌아와서 디나가 성폭행 당했다는 얘기를 듣고 그들은 분이 엄청났습니다. 이때 그 이 시므온과 레위의 나이는 대략 삼십 대에서 사십 대 그 중간 정도 나이가 되겠습니다. 세상적으로도 그 정도 나이가 되면은 물, 물불을 안 가리는 그런 나이가 되겠죠. 야곱은 이때 이미 예, 한, 한 백 세가 넘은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는 예, 자기의 혈기대로 행하지 않고 여러 가지 상황들을 살피는 나이였지만 야곱의 아들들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인생은 모든 게 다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야곱은 아들들을 불러놓고 그 다음에 세겜의 그 아버지 하몰과 함께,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까? 그렇게, 그렇게 그걸 원했는데 상황은 야곱의 뜻대로 되어가지 않, 않게 됩니다. 자식들이 돌출 변, 돌발 변수로 작용하게 된 거예요. 지금까지는 야곱이 자기의 생각대로 고민하고 꾀를 내고 애를 써서 오늘날까지 왔는데 이제부터는 이제는 자, 아들들이 그 야곱의 생애를 방해해 놓기 시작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것 경험해 보셨습니까? 내가 이제 하나님 앞에서만 잘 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뜻밖의 돌발 변수가 생기는 거예요. 그것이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나의 건강이 될 수가 있고요. 나의 재정적인 문제가 될 수 있죠. 이 창세기 삼십사 장에서는 하나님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건들을 통해서 인간의 그 약함, 인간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야곱은 이 문제를 잘 합리적으로 해결하고 싶었고, 특별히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제안하는 그 제안은 참으로 매력적이었습니다. 야곱이 왜 세겜 땅에 있었습니까? 그곳에서 확장하고 그곳에 터를 잡기를 원했는데 이 세겜의 아, 아버지 하몰이 그걸 제안합니다. 여기에 있어라.
그래서 이제는 우리랑 같이 같이 동업하자. 이거야말로 야곱이 정말 그 원했던, 그들과 좀 그런 거래를 하고 싶었는데 늘 자기는 그런 거래를 해도 의리, 을의 상태인 거예요. 갑은 세겜의 그 아버지 하몰, 그 지역에 있는 사람들이 갑이고 자기는 을이기 때문에 그런 조건을 내가 여기서 좀 있으면서 당신들과 좀 같이 어울리고 싶어 그러면은 갑질을 할까봐 말을 못하고 있었는데, 아, 디나 사건 때문에 아, 이제는 그들이 야곱이 원하는 그 딜을 하는 거예요. 야, 이제 잘 됐다. 그런데 잘 되겠습, 잘 됐습니까? 이 야곱의 계획을 파투낸 것은 그의 아들들이었습니다. 아들들이 야곱과 하몰을 속여서 거짓말을 하죠. 야, 야곱이 나이 들어서 자기가 이 속여서 살아왔는데 이제는 자기 아들들이 자기를 속이고 있습니다. 성경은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랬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아들들이 속이는 과정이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들들이 할례를 해라. 그러면 우리가 들어주겠다. 종교의 이름으로 거짓말을 합니다. 성도 여러분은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종교의 이름으로, 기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거짓말을 해요. 이것은 기독교 역사적으로도 인간이 범했던 많은 과오들이 있습니다. 기독교의 이름으로 많은 폭력을 행했던 그런 것이 인간의 역사가 되겠습니다. 저 역시 개인적으로 기독교의 이름으로 저희 자녀들을 힘들게 했습니다. 기독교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폄하했습니다. 그리고 기독교의 이름으로 제 뜻대로 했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그래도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했으니까. 우리가 종교적인 행위로 하나님을 속이고 사람을 속이고 이 시므온과 레위는 종교적인 행위를 통하여 그들에게 안심하게 만들고, 그러나 그들을 속이고 그 다음에 폭력을 행하는 그런 비극적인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하나 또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아니 그러면은 복수를 하려면 세겜과 그의 그 집안만 하면 되지, 왜 전, 그 세겜에 있는 그 모든 사람들 다 죽여야만 했을까? 그것은 아마 그 세겜과 그 가족을 죽이면 나머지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들에게 복수할까봐 아예 그 씨를 없애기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기들 아, 동생이 폭행을 당했다고 그 폭행한 사람만 벌을 주면 될 텐데, 이제는 전체를 다 죽여버리려고 하는 무서운 생각을 하는 아들들이 되겠습니다. 야곱은 그 정도까지는 생각을 못 해봤던 거예요. 그러나 이제 아들들이 적극적으로 나가서 그 아들, 그 세겜 사람들을 다 죽이죠. 시므온과 레위가 그 주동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죽였어요. 그럼 가야지. 그런데 이제는 그 아들들이 가서 노략질을 합니다. 죽은 시체에서 전리품을 다 빼내오고요. 그 집에 들어가서 집에 있는 재산 다 빼오고요. 어린 그 집에 그 세겜 지방 있던 남자들 다 죽였으니까 여자들, 어린아이들, 자녀들까지 다 포로로 데려옵니다. 이런 잔인무도한 일을 야곱의 아들들이 하는 겁니다. 야곱이 기가 막혔죠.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아들들이 자기의 계획을 다 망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삼십 절에 여기서는 곱게 얘기하지만 시므온과 레위에게 얘기합니다. 야 이놈아, 너희 때문에 내 아버지, 너희들 아버지 죽이려고 작정했냐? 이런 거죠. 너희들 아버지 그렇게 너희들 때문에 아버지 죽을 것 같다. 아버지는 너무 어떻게 살 수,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 나쁜 놈들아. 그랬을 때 자녀들이 뭐라 그럽니까? 자녀들은 아버지를 생각하지 않죠. 아니, 우리 누이가 그렇게 욕을 당하는 게 아버지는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야곱이 그 속일 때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한 번이라도 헤아려 봤을까요?
이 말에 야곱은 한마디도 말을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 말씀은 조금 여러 가지 이렇게 의문과 또 두서없이 된 것 같지만 우리가 이 내용들을 다시 한번 깊이 복습을 하시면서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인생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야곱 가정에 일어난 비극적인 일들을 보면서 저희들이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디나가 강간을 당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아들들이 보여준 그 무서운 복수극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 저희들 잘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야곱 개인은 이제 그가 과거에 아버지를 속였던 그 기억 속에서 자녀들이 자신을 속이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때에 야곱이 가슴을 치며 더 이상 말을 하지 못하는 것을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인생 가운데 다른 사람을 이해하며 다른 사람을 포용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것이 안 된다면 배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